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laughs> itsokay 인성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자동차 리뷰 BMW X4를 가지고 왔습니다. BMW는 지난번 iX1에 이어서 두 번째 리뷰인데요. 사실 그 전에도 BMW X7을 리뷰까지 다 하고 촬영도 다 했는데 영상 퀄리티가 너무 안 좋아서 아직 못 올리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한테는 세 번째 타보는 BMW인데 X7, XM 같은 이런 큰 차를 좋아해서 X4는 거의 기대를 안 했는데 역시 BMW는 또 BMW더라고요. 역시 너무 잘 만들었고 외관부터 시작해서 성능까지, 물론 주말 동안 짧게 타본 거지만 너무 만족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제 차는 아니지만 차를 끌고 왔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색깔부터 너무 예쁘죠? <laughs> 전 솔직히 자동차의 디자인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라서 X7보다는 작지만 실제로 또 저같이 큰 차를 좋아하는데 20대, 30대 여성이 타기엔 또 딱 적당한 SUV 차량이라는 생각도 들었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모델은 정확히 BMW X4 드라이브 20D M 스포츠 모델이에요. 디자인은 지금 딱 보시는 것처럼 쿠페형 디자인이에요. 우리가 SUV라고 하면 되게 크고 층고도 엄청 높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또 막상 만나보면 또 무지막지하게 크진 않습니다. 실제로 제 키가 172 정도 되는데 제가 섰을 때 제가 조금 더 키가 커요. 이 층고 높이 자체는 1675mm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167cm 정도 되겠죠. 여기 전면부 콧구멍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제가 지금까지 알던 BMW 전면부 여기 콧구멍은 일자형으로 되어 있어서 그릴을 커스텀하는 분들도 꽤 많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 콧구멍 디자인이 이렇게 생겨서 그 빨간색, 파란색 커스텀하기는 좀 어렵고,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하나의 프레임처럼 되게 독특한 패턴이 있습니다. 테두리는 무광 실버고요. 여기 측면에 헤드라이트는 되게 얇고 또렷한 느낌을 줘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성난 돼지? 화난 돼지인데 또 그렇게 무섭진 않은 귀여운 돼지가 화난 느낌? 근데 또 여기 하단 범퍼는 엄청 스포티한 느낌을 줘요. 위에까지만 봤을 땐 되게 착해 보이는 옷장인데 여기 밑에는 또 약간 살짝 투박하게 하단 범퍼의 굴곡된 면이 확실하게 이게 스포츠 모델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인데요. 이거 엄청 길어 보이네? 실제로도 차가 되게 길긴 길어요. 이 전체적인 측면부 부위가 쿠페형 라인이라서 이 트렁크 라인 lid 쪽으로 쭉 떨어지는 곡선이 엄청 훌륭하다고 해야 될까? 되게 쿠페형 디자인이라 그런지 후면부 곡선이 되게 아름답게 곡선이 잘 떨어져요. 그리고 저는 BMW를 잘 몰라서 몰랐는데 여기 M, 여기 로고가 있죠. 이 M 로고가 다 부착되어 있는 게 아니라 스포츠 모델, M 스포츠 모델에만 붙어있는 로고라고 합니다. 이 루프 라인을 보면 트렁크 끝까지 매끄럽게 이어지면서 트렁크 lid 부분은 또 살짝 솟아 올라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게 스포츠 모델이라 그런지 자세히 보면 볼수록 스포티한 디자인을 촘촘히 박아놨더라고요. 그리고 트렁크는 생각보다 진짜 크더라고요. 처음에는 이 트렁크를 어떻게 <laughs> 여는지 한참을 찾았는데 이 BMW 엠블럼을 위로 눌러주면 열린대요. 안쪽으로 좀 깊은 편이라 확실히 큰 물건들을 싣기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어요. 전체적으로 BMW 쿠페형 라인이 남녀노소 다 사랑하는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뭔가 스포츠 세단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 실제로 보면 아, 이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구나 알 수 있었습니다. 전 디지털 키가 있는 차는 또 처음 타보거든요. 실물 카드 키가 있으면 뭔가 진짜 차주가 된 것 같고 차가 있는 느낌이 나서 좋지만 또 잃어버린다거나 아니면 진짜 아무런 짐도 안 들고 나가고 싶은데 차키 때문에 주머니에 넣는다거나 가방을 챙겨야 되거나 하는 일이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신용카드처럼 카드로 키가 되어 있으니까 카드 지갑에 넣고 다니기도 좋고 여기 이렇게 딱 갖다 대면 열리고 다시 또 갖다 대면 닫히고 그럴 수 있어서 되게 편했어요. 근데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꼭 여기 왼쪽 운전자 차량 쪽 문을 대야지만 닫고 열 수가 있어서 조수석이나 뒷자리에 대면 안 닫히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는데 누구랑 같이 드라이브를 갈 때도 그렇고 이 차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되게 많기 때문에 이 실내 공간도 되게 중요한데 이렇다 할 단점이 크게 못 느꼈어요. 제 차도 아니고 그냥 제가 BMW 시승했다는 것 자체에 너무 <laughs> 신이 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바깥의 디자인은 약간 민트색 그레이 이런 느낌이었는데 실내는 또 이런 고동색이어서 되게 약간 반전 매력 같은 느낌이 있고요. 이 실내 내부 디자인 컬러가 그렇게 막 좀 사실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 갈색 요게 최근에 제가 타본 대부분의 차량은 실내 공간이 다 스티치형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더라고요. 측면 상단 부분은 이렇게 약간 뭐라 그럴까? 약간 악어 가죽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실제로 만져보면 가죽은 아니고요. 이 악어 가죽이랑 이 고동색 느낌이 합쳐져서 전체적으로 제가 탔을 때는 조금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이 선호할 것 같은 약간 엄마 아빠 세대가 선호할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라고 느껴지긴 했습니다. 이 가죽이 버네스카 가죽이라고 되어 있어서 되게 고급스럽다고 하는데 가죽 재질 자체는 고급스럽지만 이 컬러가 제 스타일이 아닌 게 조금 아쉽네요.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뭐 감사하며 3일 동안 시승하고 있고요. 딱 앉아서 정면에 핸들을 잡았을 땐 이런 느낌이고요. 이게 BMW X7이나 iX1 탔을 때도 핸들 구성은 거의 동일했어서 BMW 타시던 분들은 그렇게 큰 위화감을 못 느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측면에 이 헤드라이트 조절하는 게 되게 특이해. 이렇게 되어 있는 건 또 처음 봤는데, 어머 뭐야. 헤드라이트 조절을 또 이렇게 시계처럼 돌리는 건 또 처음 봤네요. 그리고 전반적인 실내 구성은 뭐랄까 되게 특별할 건 없지만 실제로 운전을 하다 보면 되게 다 편리해요. 여기 에어컨이 나오는 통풍구 전체적인 디자인도 이렇게 은색, 실버, 메탈 재질로 되어 있고 하단에는 노래 볼륨이나 모드 전환하는 이쪽이 있긴 한데 여기 물리 버튼은 사실 그렇게 크게 만질 일은 거의 없었어요. 핸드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구가 있고 저처럼 지저분한 사람들은 이렇게 열려있는 것보다는 옆에 누가 탄다! 그러면 이렇게 딱 닫고 깔끔한 걸 보여주는 게 훨씬 낫겠죠? 여기에 이렇게 X4라고 각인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어 변속 조절은 그냥 이렇게 당기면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측면에 언락이라고 적힌 부분이 있어요. 얘를 엄지로 누른 상태에서 기어 조절을 해야 변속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원형으로 된 버튼은 이렇게 돌리면 드르륵 드르륵 하고 돌려지는데 모니터를 제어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돌리면서 모니터를 터치하는 걸 완전 불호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운전을 하다가 휠을 돌려서 조절하는 것보다 그냥 바로 이렇게 터치로 제어하는 게 훨씬 빠르거든요. 여기가 터치가 안 되는 것도 아닌데 이 휠은 정말 저는 거의 쓴 적이 거의 한 번도 없어서 모르겠어요. 이게 언제 유용하게 쓰이나? 그리고 BMW 차들은 제가 타봤을 때 이렇게 딱 안전벨트를 매고 출발을 하잖아요. 처음 출발했을 때 이게 안전벨트가 자동으로 날 이렇게 딱 잡아주면서 한번 당겨주더라고요. 처음에는 뭐야? 막 되게 놀랬는데 확실히 뭔가 이런 비싼 차들은 날 이렇게 안전벨트가 날 지켜주고 있다라는 걸 또 각인시켜주는구나 싶었어요.
오늘은 이렇게 제가 BMW X4 직접 리뷰해봤는데, 사실 제가 자동차 리뷰할 때마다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가 자동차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맨날 좋다, BMW 좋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뭐 엄청난 정보를 얻어갈 거라 생각은 안 하지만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언젠간 저도 BMW 타는 날이 오겠죠? 사실 마음 같아서는 막 X7, XM 같은 큰 시리즈를 좋아하니까 큰 거 사고 싶지만 얼마 전에 리뷰한 BMW iX1이 딱 전기차이기도 하고 제가 처음 타본 BMW라 그런지 너무 첫 인상이 좋았어서 그게 자꾸 아른거리네요. 아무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 급 마무리. BMW 강남 전시장에 왔습니다. 또 인스타용 사진 하나 찍어주고, 내가 BMW 차주는 아니지만 마치 차 사러 온 사람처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i7 새로 나온 것 같은데 완전 이쁘네. 이런 건 얼마일까? 와, 여기 문 여는 데부터. 오. 우와. 우와, 여기 화면이 무슨 그 커브드 모니터 이런 것 같아. 우와, 대박이다. 이 새 차 냄새 너무 좋아. 미쳤다. 여기 지금 이거 의자 시트 조절하는 여기가 크리스탈이야. 여기 또 터치? 터치네. 이거 미친. 대박이다 이거. 아니, 개쩌네. 우와. 와, 뭐야? 뒷자리에 이게. 와, 이거 다 터치야. 와, 나 이런 거 처음 봐. 와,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온다. 와, 뒷자리도 완전 넓어. 와, 뒤에 TV가 있어. 와, 씨, 미쳤다. 아, 뭐임? 미쳤네. 와, 개 미쳤어.
X4가 이제 스포츠 디자인이 있고요.
네.
이제 X라인이라고 이제 좀 노멀 디자인이 있는데, 이건 이제 스포츠 디자인입니다.
네.
이제 뭐 휠 디자인이나 저기 이제 브레이크의 이제 성능, 그리고 옆에 이제 레터링이라고 이제 M이라고 써 있죠.
아. 네. 네. 네.
요건 이제 길에서 쉽게 보실 수 있어요. BMW는 저게 있으면은 스포츠요.
아, 저 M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제동 성능이 좋다.
아. 아.
그리고 이제 휠 디자인 뭐 이런 것도.
더 비싸죠, 스포츠가 더.
그렇죠.
아.
휠이나 이제 뭐 범퍼 디자인이나 이제 실내 뭐 핸들 그런 게 이제 스포츠 그 세팅이 되어 있어서 3에서 한 500 정도의 가격 상승이 있어요, 항상.
우와. 아.
요거는 Brooklyn Gray라는 컬러입니다.
아.
약간 이제 매트한 주색.
아, 이건 혹시 가격대가?
는 이제 뭐 휘발유 경유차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본가는 7,000부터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네. 7천이요.
네, 7,000부터 이제 뭐 1억, 비싸면 1억 2천까지.
아. BMW X4를 3일 동안 시승하는데, 와, 진짜 사실 X7 저 무조건 크고 막 이런 거 좋아해서 X7을 더 타고 싶긴 했는데 이것도 너무 잘 만들어가지고 와, 진짜 미쳤다. 빨리 아빠 보여주고 싶어. 아빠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